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이마주름, 자글자글한 눈가주름, 점점 더 깊어지는 팔자주름, 늘어지기 시작하는 볼살주름까지 최근 들어 노화가 너무 신경 쓰이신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 한 달만 꾸준히 하시고 건강하게 생활하시면 십 년은 젊어 보이실 수 있어요. 제가 직접 해보고 제일 좋은 운동들을 알려드릴 테니 한번 순서대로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동안 얼굴 스트레칭. 얼굴 마사지가 큰 효과를 보려면 반드시 목도 같이 풀어줘야 되는데요. 목 스트레칭을 먼저 시작해 볼게요. 양손으로 쇄골이 만나는 부분을 꾹 눌러줄 텐데요. 효과가 좋으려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쓸어내리듯이 내려서 꾹 눌러주세요. 이 상태로 십 초 동안 앞목을 늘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쪽 쇄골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끌어내리면서 십 초 동안 늘려줄 텐데요. 좀 더 강한 효과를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입술을 사용해서 늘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서 꾹 누르시고 앞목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두 번째는 완골 풀기인데요. 귀 뒤쪽에 있는 커다란 뼈에 손가락 세 개를 대고 꾹 누른 상태로 강하게 십 초 동안 마사지 해주겠습니다. 두 번째, 림프선 자극하기. 얼굴 전체의 림프선을 자극해서 붓기를 빼주고 면역력도 올려줄 건데요. 그래서 가운데부터 바깥쪽으로 림프 순환이 원활해질 수 있도록 자극해 줄 텐데요. 손가락 세 개를 이용해서 톡톡톡톡톡 쳐주세요. 한 포인트를 여러 군데 치시고 옮겨도 괜찮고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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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가면서 쳐주셔도 좋습니다. 이번엔 눈두덩이 아래로 갑니다. 눈두덩이 아래를 콩콩콩 콩콩콩 쳐주시면은 아이백이 잘 생기지 않고 눈 밑에도 탄력이 생겨요. 이번에는 코 옆으로 갑니다. 코 옆에서 시작해서 광대 아래쪽을 자극해 줄 거예요. 광대가 봉긋하게 예뻐지는 운동이니까 천천히 예쁘게 자극해 주세요. 이번에는 입가로 갑니다. 입가에서 시작해서 귀 앞에까지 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턱 가운데에서 턱선을 날렵하게 만들어줄 수 있게 톡톡톡 쳐주세요. 양쪽 턱 간은 조금 더 집중해서 쳐주세요. 림프선이 보다 많이 자극되는 자리입니다. 세 번째는 동안 얼굴 마사지입니다. 이마 마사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손가락 세 개를 이용해서 꾹 눌러줄 텐데요. 이마 가운데에서 시작해서 양옆으로 늘려줍니다. 꾹. 손자국이 날 정도로 강하게 꾹 눌러주셔도 됩니다. 이마에 있는 가로주름 전부 다 없애버리겠다는 마음으로 양쪽으로 쭉쭉쭉 늘려주세요. 이번에는 미간주름을 펴주겠습니다. 미간주름 먼저 손가락 두 개나 세 개를 사용하셔서 미간 가운데에 두고 십 초간 강하게 흔들어주세요. 손끝에 만져지는 게 있다면 거기를 꾹 누르면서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자극하면서 강하게 흔들어주세요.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눈썹 앞부분을 잡아주시고 십 초 동안 반대쪽으로 강하게 울룩불룩한 이 미간 라인을 풀어줘 볼게요. 손에 걸리는 것들을 손가락 끝에 힘을 사용해서 강하게 꾹꾹 누르면서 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지지해 주시고 십 초간 펴줍니다. 그 다음은 광대 풀기인데요. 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코 옆에, 광대 아래, 광대 위쪽, 그 다음에 귀 앞쪽 네 포인트를 풀어주겠습니다. 각각 십 초간 시행합니다. 손가락 볼록한 부분이 코 옆쪽에 오목한 부분으로 쏙 들어갈 수 있도록 강하게 눌러주세요. 꾹 누르시고 살살살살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광대 아래쪽으로 가서 꾹 눌러주고 또 한번 흔들어줍니다. 광대 위쪽 가서 또다시 손가락 끝에 닿는 근육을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한 칸 옆으로 가서 귀 앞쪽에 광대 아래의 오목한 부분을 자극해줍니다. 이번에는 손가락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턱을 꼬집어 줄 텐데요. 턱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네 포인트 정도로 나눠서 각각 십 초간 자극해 주겠습니다. 가운데 시작. 꾹꾹 꼬집듯이 턱을 꾹 눌러주세요. 엄지와 검지 중에 엄지가 좀 더 강하게 눌러주면 되는데요. 또 한 칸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때 턱 아래에 있는 근육들의 탄력이 턱을 늘어지지 않게 해주고 얼굴을 매끈하게 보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눌러주세요. 한 번 더 옆으로.
꾹꾹꾹 눌러주시면서 턱이 단단했던 턱의 근육이 풀리는 느낌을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턱각으로 이동. 꾹꾹꾹 누르다가 아픈 데가 있다면 너무 강하게 자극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조금씩 자극하시면서 풀리는 만큼 시원해지게 자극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따뜻한 손의 체온으로 마사지 효과를 올려줄 텐데요. 양손을 비벼서 뜨끈해진 이 열기를 얼굴에 대주세요. 일, 이, 삼, 일, 이, 삼. 또다시 얼굴 위쪽도 일, 이, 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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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동안 얼굴 만드는 마사지를 매일매일 일주일만 하신다면 어, 내 얼굴이 달라지고 있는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 달만 하신다면 어, 예전보다 좀 더 건강해진 얼굴, 또 젊어진 얼굴 만나실 수 있을 텐데요. 세안을 하신 후에 깨끗한 손으로 로션을 충분히 바르시고 크림을 마사지 하면서 함께 해주신다면 속부터 촉촉하게 차오르는 피부 가지실 수 있을 거고, 당연히 마사지가 끝난 후에는 몇 년 더 젊어진 얼굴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이번 생도 젊고 건강한 얼굴로 건생하세요.